전이긴 해. 아니, 하루 전에 몇 시간 전에?
챔피언입니다.
아, 하영아, 너 이거 하지 마. 너 빠져 그냥. 빠져 얘네랑 같이. 좋아 좋아.
아야! 아니, 아, 그걸 왜 지금 말하니?
나 말고 쟤네 찍으라고요.
좋은데?
애들 어디 갔는데? 뒤에 있어.
뒤에. 야, 느린 보쟁이들아, 빨리 안 와! <laughs> 아기 북극곰의 포효. <laughs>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네요. 아니, 뭐 카메라 앵글에 보이지도 않는 걸 <laughs> 하고 있어. <laughs> 아, 왜 저래?
아니 근데 나 맨날 학원 갔다 와서 늦은 거야. 그건 지각이라 할 수 없어.
근데 너 저번에 늦었잖아. 자서.
내 잘못이죠.
나도 괜찮아. 나도 그런 게 있어.
그거는
어묵 먹어.
나도 먹을래. 나도 먹을래.
진짜 싫어.
야, 투플 원인데 하나씩 먹을래?
헐.
당연하지. 내가 사줄게.
와.
투플 원
진짜 대박. 맛있게 먹뱅. 먹뱅.
네.
네.
세상에 이뻐라.
먹뱅.
어떡해, 너희 타.
어떡해.
저희 버스가 출발했어요.
근데 너희
솔직히 무리해서 상관없어.
맞아.
빠밤.
빠빵. 빠빵. 우리 먼저 갑니다, 대소 친구들. 안녕. 자, 영상에 이제 인사해.
왜지?
10분 10분까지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언니들을 데리러 가는 중입니다.
안녕. 어서 와.
아유, 놀래라.
안 먹었어? 웬일로?
괜찮아.
너 그거 거꾸로야.
아, 맨날 지연이 거꾸로 돌리더라.
아니 근데 내가 왜 한 줄 밥 먹었어. 진짜? 진짜?
하영이죠?
하야. 야, 쟤 화장하고 왔어.
아, 그니까.
왜 원피스 안 입어? 사진 찍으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laughs>
진짜 있겠냐고.
20분인데? 자, 모험하고 와. 아, 이거 들고 모험하고 와.
너 핸드폰 없어도 돼?
어.
어머니 아버지한테 드릴 드린 소정의 간식을.
소리가 안 돼.
하람이는 커피 2개를 살 예정이고요, 편의점에서.
Yes.
그리고 이제 저는
왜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좋다.
김치 같은 것도. 와, 크다. 이현조다.
감사합니다. 네. 바나나 5개를 샀습니다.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핸드폰을 주머니에 <laughs> 뒀더니 바지가 자꾸 내려가서.
갑자기 뛰기 시작한다. 내가 찍어서 그런 건가?
갑뒤.
아니?
갑자기 뛰고 싶었나 보죠.
그러니까요.
아, 네네.
돌아갔네. 뭐요?
바지가 자꾸 내려간다고?
바지가
아니, 바나나.
뭔 소리야!
옆에 위치에 있고.
오.
제발.
오.
Rabbit. 제발. 제발. 되겠냐고.
어떻게 알았지?
진짜네?
뭐.
뭐죠 이건?
구멍처럼 돼 있대.
아, 근데 예상하긴 했어. 뭔가 구멍처럼 돼 있을
왜 자꾸 생각나.
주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잘해요. 우리 팀 중에 유일하게 쟤만 못해.
어? 언제 오셨지? 안녕하세요.
야. 네. 야, 니 핸드폰. 야, 둘이야. 너네 둘이 잠만 잘 거라며.
아니에요.
진짜지?
네.
놀아줘.
네.
Let's get it.
우리 먼저 떠날게. 바이바이. 안녕.
바나나 내가 뭐 잡아가냐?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똑같다 그냥.
왜? 우리 돈 이거 드리고 와야겠다.
뭐? 좋아, 좋아.
Let's get it입니다 지금. Let's get it.
빨리 영상 찍어, 기마.
찍고 있어 지금.
찍고 있다고 지금.
아니 근데 이렇게밖에 안 세워져. 어휴. 내가 세워야겠다.
어때?
다음에 갔는데 전화번호 확인하신 다음에 미안해가지고 그냥 1+1을 주신 거예요. 두 개를 주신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이모, 이거 <laughs> 이름 좀 알려줘.
저희가
저는 하영이고요.
저는 막내.
그게 연애 초에는 엄청.
근데 이제 반대로 지혜 언니는 맨날 장난을 쳐요. 그래가지고 제가 옆에 있으면 이라고 혼자 막 계속 장난. 아니었어.
여러분, 저희 지금 영덕 가는데요. 밖에 안개가 엄청 많이 꼈어요. 신난대요.
이따 다시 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우리 지금 휴게소 왔어요.
조용히 해주세요.
아니, 언니가 들어! 언니가 들어!
지금 김하영이 부끄럽다고 저한테 카메라를 넘기고 말을 하지 말래요.
똑똑.
떡꼬치 먹을까?
또 저 화장했어요.
나도.
<laughs> 그냥 안 할게요. 1회 4,000원이면 원래 이런 원래 와 이거 근데 진짜 귀엽다.
너무 봤냐?
어 아니 봤어.
얘가 딱 이상한 소리. 아니 원래 그냥 표시할 때 돌돌돌 돌려서 2,000원으로 표시한 건데 이 언니가 원래 자꾸 1,000원이었다.
아니 꼬물이. <laughs> 아니 다시 해봐. 아니 뭐야? 찍었어야 됐는데 저거.
내가 한 번 더 싸워.
제발.
버려 또 있어.
<laughs> 또 저러겠지 또.
나 너무 웃겨.
아니 뺏어가서 언니가 좀 찍었어야지. 아니 저거에 정신 팔려가지고.
아니 나는 얘네 정신 팔려.
좀 이거 많이 하는 게 좋지 않아? 다 먹어. 아, 내 차가 어디 갔지? 야. 어디 갔지? 언니 인스타 봐봐.
지금 안 보인다는 거.
저건가? 어디 가세요?
아니. 아, 진짜 가신. 우리 부르시겠지?
나왔다.
그냥 이상한 사람한테 손 흔드는 거 아니야?
뭔가 사람들이 그렇게 쳐다보고 있긴 해.
일단 창고에 있을게. 맞아 이거?
맞을걸?
언니? 언니?
나 믿어?
불안해. 아니 아니.
여기 있어.
좀 이따 봐요.
아니 언제 오냐?
먹을래?
응, 고장난 것 같은데 어디가 약간?
기장만 맞으면 돼.
Hi hi.
빨리 가라. 가라 유나몬. 가라 몬스터볼. 아이고.
찍었나요?
뭘 만지는 건데?
수 엄청 많다. 수.
여기 위에 있는 거.
6, 8, 10. 다이논의 장점. 엄청 많은 걸 뽑아낼 수 있습니다. 맞아.
이야. 진짜요?
어떻게 했어?
근데 언니 뭐야?
어떻게 한 거야?
근데 방금 들렸지 않았어? 그래? 그래서 내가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비가 많이 와.
너가
왜?
설명해드릴게요. 이거는요, 우비. 그리고 이거는 우비. 그리고 이거는 바로바로 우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뭐게요? 바로 우비. 알겠다고.
저서 잘랐습니다. 다이소에서
가위바위보.
가위까지 구입을 해. 어딜 만지나 했네. 유나야 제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지금 뭐죠 지금?
아무 말도 안 했다.
아니 이분이 저보고 지금 입술 그거 뭐야 그걸로 하래 그거 닭꼬치 소스로 입술 바르래요.
아니야, 근데 대회 하고 갔다 오자.
대회 전국대회 시작이 2분 전에 닭꼬치 먹으러 와버린 사람입니다. 아, 너 지금 먹으려고?
나도 없어. 나도 가야 돼.
우리 둘이 먹자 이따 그럼.
그래. 애들 막 아, 힘들어 배고파 할 때 우리는 맛있어.
양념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뭘 왜 저렇게 풀고 있는 거야?
아, 이걸 찍.
Let's get it, let's get it. 그거 아니라고. 더 진지한 표정으로 해야 된다고. 잘하고 오겠습니다.
어머, 이게 무슨 난리야.
안녕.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게 뭐죠?
예, 문양이 예쁜 영덕하면 떠오르는 특산물 뭐?
저희 레전드 잘했고요. 잘했어요. 역대급 잘했어요. 역극. 유저가 넘어지긴 했는데요.
대게 넣었습니다. 저희가 댄스 페스티벌이니까 멋진 음악을 하나 틀어주면 누구나 나와서 함께 즐기는 시간 잠깐 갖고.
뭔 소리야?
괜히 두고 갔어.
자, 갈게요. 자, 갈게요. 차로 가시죠, 제발. 아, 잠깐만.
되죠?
그러면 본인이 잡고 계셔야죠.
우리는 포기를 하지 않죠.
너무 따뜻해졌어, 나.
내 아가미.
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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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비.
너와 나 우리.
어머, 너무 좋아. 우리에게는 꿈이야. 둘이서 추는 춤이야.
예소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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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소리야
청춘이라 어쩌고 그딴 말 필요해. 밟아.
이마 제발. 이마 제발.
응, 알았죠.
내려가. 이게 뭐죠?
아니야, 후드 있는 사람 후드 써.
나오다 나와.
아니 바보들아.
넌 이거 입어.
아니 이거 후드가 없잖아.
바로 얘네 바로 가.
야, 이 녀석. 가자. 안녕. 안녕. 밥 먹으러 가야지. 밥 먹으러 가야지. 안녕.
슬플 때를 책임져주는 노래긴 해. 맨날 그래.
넌 맨날 슬프잖아, 니.
야. 아니야.
마음을 나에게 말해줘. 나에게 말해줘. 나에게 말해.
노씨.
지금 이 시간이 This might be my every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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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yeah. Get now. This might be my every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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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